토목공사를 해야 되니까 토목공사를 별도로 하지 않고 그냥 건축에서 끝내겠다. 그래서 구조, 구조를 콘크리트로 하고 나무로 다 했다. 그러니까 내부를 다 구조로 다 그냥 노출해서 내부 마감을 인테리어 공사비를 그냥 끝냈다.
이현욱님을 만.
공동토파 만드는 게 이 집은 튼튼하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일지 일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은 미국 갑니다. 미국. 오, 미국 답네요. <laughs> 미국 답네요. 뭔가 스케일이 좀, 근데 생각보다 크진 않아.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커 보이는데 삼십팔 평 하이브리드 구조죠. 오, 하이브리드 구조? 오, 오, 콘크리트 위에 나무 상자. <laughs> 나무 상자. 오, 하이브리드 구조. 나무 상자. 오, 눈이 많이 쌓였어. 눈이 많이 쌓였다는 건 뭐다? 단열이 잘 된 집이다. 단열이 잘 된 집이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오, 요만큼은 잔디, 자갈, 나무로, 나무로 이렇게 옹벽을 하는 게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큰 옹벽은 아니에요. 뭐 삼 미터, 사 미터 옹벽은 안 되는데요. 뭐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정도는 나무로, 나무로 옹벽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그 공원에 놀러 가면, 공원에 가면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막 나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판을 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조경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턱을 만드는 것도. 이렇게 나무 옹벽 옛날에 많이 했어요. 많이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잘 안 하는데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오래 갑니다. 오래 갑니다. 그래도 한, 한 십 년은 가요. 갑니다. 그래서 이게 뭐, 뭐 난리 나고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보수를 또 나무 자체라는 게 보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외장재는 적산목에 당연히 시꺼멓게 칠했네요. 오래 가라고, 오래 가라고. 약간 색깔이 조금 빠지기 시작했네요. 아유, 훌륭해, 훌륭해, 훌륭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캔티가, 캔티라 그러죠, 우리가. 여긴 튀어나온 디자인이에요. 밤에는 이렇게 생기고, 음, 요 공간이 높고 디자인이 이제 언밸런스하게 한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하고 반대로, 반대로 뒤로는 이렇게 하고 반, 반을 쫙 잘라가지고 여기는 서로 이렇게 된 거죠. 지붕 모양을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박스 엇갈리게 한 거죠. 왜 이렇게 했냐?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근데 저 내부를 보시면 좋은 방법은 아니었어. 제가 별로. 근데 요, 요 창에 여기가 view가 몰라 모르겠어요. 햇볕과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했나 봐요. 기능보다는. 그래서 그런 전망과 이런 각에서 디자인 모양이 그렇게 됐더라고요.
적산목, 적산목에 스테인, 스테인을 거의 진한 걸로 칠했죠. 평면도 볼게요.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이 여기로 들어가죠. 여기가 지금 아까 여기 잔디밭에 여기 이제 화, 이제 이렇게 캠프파이어 했던 그 자리고, 여기가 옹벽의 뒷산인 겁니다. 뒷산이고, 여기가 창이 좀 컸죠. 이 층에 여기가 창이 좀 크고, 뭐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일 점 칠에 창고 겸 계단 겸 현관이 있는 겁니다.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있죠. 화장실이 삼 점 칠에 이 점 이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여기 반이 있고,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 있고, 바깥에는 이제 뭐 세탁기나 뭐 이런 기능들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계단실 밑에는 창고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방이 재밌어. 방이 천구백에 삼천칠백. 훌륭합니다. 사실 저는 이런 방 좋아해요. 일 점 팔에, 아니, 일 점 육에 삼천칠백. <laughs> 방이 벌써 두 개나 나왔어. 뭐 일곱 개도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근데 이게 조금 긴 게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놓으면 되잖아. 우리가 이제 수, 라, 그 르꼬르비제가 설계한 그 수도원이 있어요. 수도원에 보면 일 점 육에 삼 점 칠 길어. 긴 방이 쫙 있는 거다. 왜? 많은 실을 최대한 만들어야 되니까. 수도원을 많이 넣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디자인이 근데 나쁘지 않아요. 그거 나쁘, 아, 그거 한번 제가 영상 다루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팔천백, 팔천백에 여기는 오 미터, 오 미터에서 L, D, K, K. 어, 보조 주방은 따로 없어요. 보조 주방 따로 없는데 여기도 만들 수도 있죠. 이렇게 좀 가까웠게. 이 부분이 아까 그 캔티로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둥들이 박혀 있네요. 당연하죠. 여기는 흙이 있으니까, 흙이 있으니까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콘크리트로 간 겁니다. 그 자체, 건물 자체로 토목공사를 끝내겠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콘크리트와 목조가 하이브리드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이 층을 보면 여기는 뚫려 있는 거죠. 뻥 뚫려서 내부를 보고, 여기는 이제 사무실로 쓰는 거고, 올라가면 안방이 있죠. 안방이 있고 이 점 이에 이 점 칠 미터 <laughs> 또 방이 또 있습니다. 방이 또 있고, 여기에 또 화장실이 하나 또 있고, 여기는 안방에 딸려 있는 화장실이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일 층이 이십삼 평, 이십삼 평에 방 두 개, 거실 주방. 훌륭합니다. 방이 좀, 아, 이거 좀 이렇게 괜찮습니다. 이 층에 똑같이 방이 또 두 개야. 그래서 사실은 삼십팔 평에 방이 네 개야. 방이 네 개고, 어, 사무실 공간도 있습니다. 작업 공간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칠 점 오 미터 일 점 사. 오, 아주 훌륭한 책상이 쫙 있는 작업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를 볼게요.
좋습니다. 오, parallel이네. Parallel. 구루램이 있고 parallel이 있죠. Parallel이 뭐다? 톱밥, 쪼가리를 붙여서 만든 거고, 구루램은 장선, 그냥 투 바이 식스, 식스 이런 구조재를 붙여서 만든 게 구루램. 이거는 parallel이죠. Parallel이 아무래도 구루램보다는 싸다. 싸다. 어쨌든 근데 공, 공항목재라서 결론은 비싸다. <laughs> 결론은 비싸다. 크게 이렇게 크게 이런 공간을 이 건축주는 갖고 싶었던 거예요. 거의 이제 보시면 여기 노출 콘크리트도 노출 콘, 그러니까 이 뒤에 흙이 있으니까 흙이 있으니까 경사가 졌거든요. 흙이 있으니까 그거를 토목공사 한 거야. 사실은 토목공사 한 거 위에 나, 가볍게 나무를 얹은 겁니다. 그래서 단면도를 보시면 이렇게 옹벽이 이렇게 있는 거죠. 옹벽이 있고 얘는 이렇게 해서 나무로 만든 겁니다. 나무로. 이거 흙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기초는 콘크리트로 가야지. 여기는 옹벽이니까 어쩔 수 없이 콘크리트로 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외단열이 있겠죠. 단열이 여기 있겠죠. 외단열, 그러니까 모든 게 외단열을 한 겁니다. 내부를 다 살려야 되니까. 그래서 내부에서 구조를 살린 거야. 콘크리트도 살렸고 나무도 살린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내부는 마감이 없어. 없어. 그냥 끝냈어. 그냥 모든 걸 구조로 끝내고 구조를 노, 노출한 거죠. 왜? 노출 콘크리트, 나무도 노출. 그래서 합판이 보입니다. 합판이 다 보이죠? 너무 잘했어. 이런 건 너무 잘했어. 그 다음에 이런 거 책장, 사다리 이런 것들을 어우 잘했어. 디자인이 훌륭한 거죠. 책을 읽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거죠. 구로램, 아 parallem, parallel이 이렇게 기역자로, 디귿자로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옆에는 그냥 벽이 문제인 거잖아요. 구조벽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장선으로 합판만 붙여놓은 거죠. 장선의 합판. 단열재 어디 있다? 외부에 있다. 외부에 있다. 콘크리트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단열재가 외부에 있다. 그래서 내부는 구조를 그냥 노출합니다. 콘크리트 노출, 목조도 노출. 그래서 당연히 합판이 그냥 보이는 거죠. 보이는 겁니다. 바깥으로 유리창을 낀 거죠. 그래서 이런 아름다운 구조가, 구조미가 막 장난이 아닌 거죠. 햇볕이 막 촤, 모르겠어요. <laughs> 그 다음 문제. 근데 여기에 실이 있어. 여기에 실이 있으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죠, 사실은. 아니면 이렇게 너무 너무 과해, 과해. 제가 과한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선풍기 하나 들어가고, 여기 뭐, 여기 주방이죠. 아까 여기 올라가면 여기 창고가 있고, 또 가면 방하고 화장실하고 현관이 있겠죠. 여기는 보시면 이거 하고 싶었던 거죠. 건축주. 멋있긴 하다. 멋있긴 하다. 난방이고 뭐고 뭐, 뭐 모르겠어요. 에어컨이고 뭐고 모르겠어. 멋있긴 한 거죠. 잔디에 딱 있고.
요 딸려있는 요 부분은 캔트죠. 요 부분은 우리가 캔트로 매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구조 사이즈, 이 보, 보 사이즈가 계속 나가고 있는 겁니다. 바깥으로. 여기도 여기 해서 냈겠죠. 이렇게 냈겠죠. 멋있긴 하다. 근데 여기 기능들이 있어요. 여기 작업실 아까 보이시죠? 기능들이 있으니까 거꾸로 거꾸로 지붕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어떨까 싶어요. 한쪽 방향으로만 했으면 괜찮을 텐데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 디자인, 건축하는 디자인의 이제 건축가의 이제 능력인 거죠. 그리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한 거죠. 뭐 어쨌든 여기 이제 안방이죠. 안방이 보입니다. 내부 내려가는 계단이고요. 어휴, 어휴, 텃밭. 나무 쪼가리들을 붙여서, 그래서 parallel. 그래서 요런 디자인인데 이 디자인이 이쁩니다. 노출하면 이뻐요. 요렇게 많이 노출한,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 <laughs> Good, good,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쫙 해서 유리하고, 요거, 여기, 요 공간 여기 있잖아요. 근데 여기 너무 높아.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쳐도 되는데, 아니면 이렇게 차라리 여기다 창을 내면 어땠을까 싶어요. 아, 깊은 뜻이 있을 겁니다. 깊은 뜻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러니까 요런, 요, 요, 요런 건 좋아. 아, 요런 건 디자인 너무 이쁘다. 어, 하이브리드, 미국 하이브리드 구조집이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했냐? 어쩔 수 없었다. 경사졌으니까. 토목공사 해야 되니까 토목공사를 별도로 하지 않고 그냥 건축에서 끝내겠다. 그래서 구조, 구조를 콘크리트로 하고 나무로 다 했다. 그러니까 내부를 다 구조로 다 그냥 노출해서 내부 마감을 인테리어 공사비를 그냥 끝냈다. 끝냈다. 인테리어 공사비가 제로다. 제로다. 그냥 다 그냥 구조를 바깥에 외단을 했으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가성비는 좋은 거죠. 여기 왜 인테리어 있어요? 하얗게? 너무 다 나무로 하면 좀 그렇잖아. 좀 깨끗한 벽이 있고 좀 액자도 걸어야 되고. 그러니까 방은 석고를 쳤다. 석고에 페인트를 칠한 거죠. 그래서 오늘의 미국 주택 평점 디자인 일 점 육, 아, 이 점 팔 훌륭합니다. 편리성은 일 점 오, 가성비는 쏘쏘 쏘쏘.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에너지 효율은 일 점 삼, 아이디어는 일 점 삼이었어요. 그래서 총 점수는 칠 점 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